살롬. 당신의 영혼의 평안과 위로를 더하는 시간, 마음의 양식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시겠어요? 이 말씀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의 메시지가 전달되도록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지금 이 순간 위로가 필요한 누군가에게는 큰 힘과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지난 7월 이후로 참 오랜만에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선택이었다면 이렇게 긴 공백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겪는 시련이 변장된 축복이라는 찬양 가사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종류의 압박이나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지 않으면 결코 이룰 수 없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계심을 믿습니다. 지난 몇 달간 저는 세 번의 심장수술과 폐수술이라는 깊은 골짜기를 지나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이렇게 여러분 앞에 다시 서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기에 저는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사실 요즘 누군가 저에게 기분이 어떠세요? 라고 물으면 저는 주저없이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제 삶의 모든 우여곡절, 모든 힘든 경험, 모든 도전 속에서 저는 선하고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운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봅니다. 그 어떤 도전이든 저는 그 안에서 일하시는 거룩한 섭리의 손길을 봅니다. 만약 시련이 없었다면 결코 불가능했을 방식으로 일하시는 그분의 손길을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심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를 느낍니다. 제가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모든 일의 최종 결과를 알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의 결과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귀결되며 그분의 자녀들에게는 유익이 됩니다. 그렇기에 저는 하나님께서 저의 시련을 통해 저를 온전하게 하시고 다른 어떤 방법보다도 이 시련을 통해 친히 영광 받으실 것이라는 사실에 제 마음이 기뻐하도록 허락하고 싶습니다. 한 가지 제가 분명히 깨달은 것이 있다면 시련을 통해 저의 감사가 더욱 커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쉽게 압도할 수 있는 문제들과 마주하고 그것에 대해 아무런 통제력도 없을 때 바로 그때 우리의 믿음은 시험대에 오릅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통해 주님을 향한 헤아릴 수 없는 감사가 샘솟듯 솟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이 모든 문제와 시련 속에서 제가 감히 셀 수도 없는 수많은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진정한 신자라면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감사가 첫 번째 반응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편으로는 주님께서 그분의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이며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가 천국에 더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 안에서 기뻐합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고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것은 시편 103편 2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는 말씀과 신약적으로 맞닿아 있습니다. 오늘 밤 우리가 어떻게 함께 감사할 수 있을지 묵상하면서 우리가 반드시 감사해야 할 놀라운 진리들을 한데 모을 수 있는 성경의 한 부분을 찾고 싶었습니다. 그 여정은 저를 요한복음 13장으로 이끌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13장부터 16장까지 중요한 지점들에 잠시 머물며 전체를 조망해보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13장은 다락방 강화로 알려진 부분입니다. 때는 최후의 만찬이 있던 밤, 예수님께서 12 제자와 함께 계셨던 시간입니다. 그 밤은 유다의 정체가 드러나고 제자들은 당혹감과 혼란, 낙심과 두려움, 의심과 상심에 휩싸였던 시간입니다. 모든 것이 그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왕국을 세우시는 대신 계속해서 자신의 죽음에 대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3절에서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왕국의 도래를 암시하는 것처럼 들려 좋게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곧이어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사실을 명백히 하셨습니다. 32절에서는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들린다는 것은 십자가 처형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율법에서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신다고 들었는데 어찌 인자가 들려야 한다고 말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군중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뼈속까지 충격을 주었습니다. 14장 1절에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16장 6절에서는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기쁨이 없었고 완전히 망연자실한 상태였습니다. 그들의 모든 희망이 산산조각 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은 그들의 무너진 마음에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주님은 그들의 근심하는 마음에 약속을 주심으로 맞서십니다. 이 약속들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까지 확장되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들 하나하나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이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영적인 보물입니다. 오늘 저는 이 약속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 밤 사도들에게 주어졌던 이 약속들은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의 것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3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자신의 백성에게 주시는 10가지 약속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약속은 영원한 사랑의 약속입니다. 13장 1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신다는 것은 그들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사랑은 관계적 사랑 중 가장 강력한 아가페 사랑이며 끝까지라는 말은 시간의 끝, 역사의 끝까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실 수 있는 최대치까지 완전하고 온전하게 사랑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죄 없는 분으로서 죄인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그를 따르는 모든 이에게 주시는 첫 번째 약속입니다. 나는 너를 죽기까지 사랑하고 생명에 이르기까지, 세상 끝날까지 나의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한다. 두 번째 약속은 천국의 약속입니다. 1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은 당신의 백성을 천국까지 사랑으로 인도하십니다. 내 아버지 집은 바로 천국입니다. 성경은 천국을 그 광활함 때문에 나라라 부르고 수많은 영혼들이 모여있기에 도시라 부르며 하나님의 질서와 통치가 있기에 왕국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 때문에 낙원이라 부르지요. 요한계시록 21장은 그 수도인 새 예루살렘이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각각 1500마일에 달하는 정육면체 모양의 실제적인 장소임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이름, 우리의 생명, 우리의 시민권과 유산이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천국에서 그분과 영원히 교제할 것을 약속하십니다. 세 번째 약속은 영적인 영향력의 약속입니다. 14장 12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이것은 예수님보다 더 신비롭고 한 기적을 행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더 큰 일이란 그 영향력의 규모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다락방에 모인 제자는 120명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한 번의 설교 후에 3,000명이 교회에 더해졌습니다. 사도행전 4장에서는 그 수가 5,000명으로 늘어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심으로 성령님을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은 우리가 어디에서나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는 승리하는 삶을 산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입니다. 네 번째 약속은 공급의 약속입니다. 14장 13절과 14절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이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조건이 붙은 백지수표와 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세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 그분의 목적과 일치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둘째, 그분의 거룩한 성품에 맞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셋째, 그분의 영광을 위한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충족될 때 하늘의 문이 우리를 향해 열릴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고 약속합니다. 다섯 번째 약속은 성령님의 약속입니다. 14장 16절과 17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여기서 또 다른이라는 헬라어 알로스는 같은 종류의 다른이라는 뜻입니다. 즉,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이시며 삼위일체의 한 분이십니다. 주님은 아버지께로 가심으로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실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능력을 주실 뿐만 아니라 세상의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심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여섯 번째 약속은 진리의 약속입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라 불리십니다. 14장 26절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이 약속은 사도들이 성경을 기록할 때 성령의 인도를 받아 오류 없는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고 그 덕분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손에 들고 있습니다. 16장 13절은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일곱 번째 약속은 평안의 약속입니다. 14장 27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객관적인 평안일 뿐만 아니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 가장 혹독한 시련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주관적인 평안입니다. 16장 33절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덟 번째 약속은 열매의 약속입니다. 15장 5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성령의 열매인 사랑, 희락, 화평과 같은 내적인 태도의 열매와 이의 행실과 같은 외적인 행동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음으로 영광 받으십니다. 아홉 번째 약속은 연단의 약속입니다. 15장 18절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주님을 따르는 길에는 세상의 미움과 박해가 따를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저주가 아닌 우리를 정금같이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기에 주님께서 박해를 받으셨다면 우리 또한 박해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야 합니다. 이 시련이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10번째 약속은 기쁨의 약속입니다. 15장 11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16장 22절에서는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슬픔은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처럼 잠시뿐이지만 그 끝에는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영원한 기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에 감사해야 할지 생각할 때 바로 이 그리스도의 놀라운 약속들을 기억하십시오. 이 모든 약속들은 참된 신자들의 소유요, 특권이요, 보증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마땅히 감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골로새서 2장 2절과 3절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것이기에 이 모든 보화와 약속들이 우리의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놀라운 약속들을 하나하나 깊이 파고들 수도 있었지만 때로는 이렇게 자격 없는 죄인들에게 베풀어진 거룩한 은혜의 전체적인 그림을 보는 것만으로도 더 큰 힘을 얻습니다.
이 모든 선물과 약속에 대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약속들은 우리가 미래에 받을 어떤 것이 아니라 천국을 제외하고는 이미 우리가 받은 것들입니다. 모든 것이 이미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은 이 땅에서 누리는 작은 천국과 같습니다. 이토록 위대하고 보배로운 약속들을 허락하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모든 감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